예?
몇 분이실까요?
그 어머님이 알아서 주셔야지. 저희
두 분 들어오실게요.
나는 하고 두 분 앉으실 때 약간만 당겨주세요.
잠깐 닦아도 될까요? 뭐 드릴까요?
나는 하고 다 물만 더 두분 앉으실 때 약간.
근데 여기가
비 와? 근데 비 소식이 없었는데. 식사하시면서 양 부족하시면 미리만 말씀해 주세요. 다른 건 하나니까요. 말씀만 무조건 더 해주고. 잠깐만. 많이 저기 사리 하나만 해주세요. 예, 많이. 뭐.
요건 못 봤지롱. 약원지. 튀기려고 그러면 팍 접어야지. 벌써 접었지롱.
여기서 두 번째로 옮기는 게 왜 그러는 거예요?
예? 3년만 더 하시면 50년 하시면.
50년.
1,000원 합니다. 이거 아니요, 뽕잎이고 진짜 맛있어요. 뽕잎 많이 있는 거예요. 자, 반값 세일입니다. 1,000원씩, 1,000원씩. 2,000원, 3,000원짜리가 1,000원. 아, 요거 2,000원. 4개 5,000원. 4개 5,000원씩. 한 개 1,500원짜리, 4개면 9,000원인데 5,000원. 봉지 하나만 줘요, 봉지.
저도 5,000원치만 섞어줄래요? 도너스?
한 개 3,000원인데.
예, 예.
5,000원. 세일, 세일. 이
감사합니다. 예, 예.
잡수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하세요. 자, 이거 1,000원. 자, 요거 2,000원짜리도 1,000원입니다. 요거 2,000원짜리도 1,000원.
이 뽕잎인가요?
네, 뽕잎.
아.
이거 녹차 아니에요. 뽕잎이고 진짜 맛있어요. 뽕잎 많이 있는 거예요.
예?
몇 년 하셨어요? 도너스?
저는 아들이고요.
예. 예.
어렸을 때부터 3년만 더 하시면 50년 하시면.
50년.
1,000원 합니다. 1,000원.
오래되셨네.
2,000원, 1,500원짜리. 여기만
여기만 해요.
아, 모란장만요. 다른 데 저도 전국도 돌아다녀봤는데 못 봤어요.
두 개 3,000, 2,000원짜리. 요거 1,000원씩. 그거 두 개인데 요건 4개 5,000원짜리. 한 개 1,500원짜리.
여기서 두 번째로 옮기는 게 왜 그러는 거예요?
예? 더 높은 온도로 튀기려고요.
아, 농도를. 그럼 색깔도 좀 나고 그런가요?
그렇죠. 예.
아, 세일합니다, 세일. 1,000원이에요, 1,000원. 1,500원, 2,000원짜리가 1,000원.
감사합니다. 네, 가십시오.
장 없는 날은 집에서 쉬세요? 준비하면서?
그것밖에 없어요. 이틀은 이거 준비해야 돼.
아, 이틀은 좋은 데 가야 되니까.
네. 아, 그러죠.
아, 그러겠네.
우리가 까야 되잖아.
예.
깎하고 뭐하고 뭐하고.
쉴 날도 없겠네요.
저희 쌀도 다 국산 거예요.
이름이 거짓말 못하는 게 우리 떡집 이름이에요.
쑥도 직접 캐시나 보네.
그럼요.
오, 15년.
15년 정도 됐어요. 네.
아, 오래되셨네.
네.
예.
이름 걸고 건강하고 정직하게 만든 떡입니다. 우리 이름이 거짓말 못하는 게 우리 떡집 이름이에요.
쌀도 다 국산 거예요.
바빠.
그래서 다른 데는 뭐 방부제나 다른 이런 걸로 해서 오랫동안 안 굳어요.
쑥 향이 틀리고요.
근데 그 말랑말랑한 게 막 3일, 4일씩 가는 거는 안에다가 굳지 않게끔 약품 처리한 거예요.
예. 아, 그런 거예요?
저희는 떡집에서 만드는 거라 방부제가 1도 없어요. 건강한 식품이에요.
다니시려면 더운데 물 갖고 다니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어서 오세요.
마다 맛에 맛 좀 볼게요.
왜 안 와, 가자니 또. 어떤 거요?
어서 오세요.
작은 거는 5,000원, 큰 건 10,000원이에요. 이 작은 게 막 섞여 있네.
하얀 걸로 작은 거 하나 싸서 포장해 주세요.
아, 쑥이라고 하는 것 같더만.
아, 죄송해요. 아, 더워서 그래, 더워서. <laughs> 쑥으로 하나 해주세요. 아니, 아시면서 그걸 지금 늦게 얘기하세요.
아니, 나 지금
<laughs> 이거 5,000원이에요, 어머니 다. 네. 드셔보셔야지 알아요. <laughs> 네.
우리 쑥 이거 보면 다 알아요. 진짜인지.
저희 그 신기루 모란시장 치면 다 나와요.
<laughs> 이렇게 뜯어다가
그래요?
네. SNS 지금 치시면 다 나옵니다.
우리 떡집 이름 걸고 건강하고 정직하게 만든 떡입니다.
예.
우리 떡집 이름 걸고 건강하고 정직하게 만들어 온 떡이에요.
또 어디를 가세요? 여기 장 말고?
저희는 떡집을 하기 때문에 여기만 나와요.
아, 모란장만.
신구대 사거리에서, 예, 문을 열어놔야
아,
국민마트 밑에 있어요.
되기 때문에 여기만 장날만 나와요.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저희가 맛이 좋아요.
아, 그러시겠네.
네. 네.
<laughs>
이름이 거짓말 못하는 게 우리 떡집 이름이에요.
쌀도 다 국산 거예요.
보리떡 5개.
저희 회장님 빨리 바쁘시니까 빨리빨리 쓰세요. <laughs> 광고는 제가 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아, 내가 언제까지 한 번 하는데 내가 발동이 걸렸는데 왜 그래?
아, 진짜 드시다고요 지금 기다리시느라고. <laughs>
이 사모님은 말씀하셔야죠.
네?
<laughs>
많이 주시면
네, 네, 이거 받았습니다.
예.
네. 오래 기다리셨으니까 많이 좀 얹어주세요.
많이는 주는데 돈 먼저 받으면 안 돼요.
네. 아, 제가 기억합니다. 네.
싸워.
이게 다 없다 진짜.
사장님 한 몇 년 되셨어요? 떡집 하신 지가
75년.
저희는 한 15년 정도 됐어요.
15년.
네.
아, 오래 되셨네요.
네.
여기 신구회사 한 뒤만요?
신구대학교 사거리 있어요.
사거리.
네.
그 농민마트 바로 밑에 있어요. 그 대리분
예.
근데 요새는 떡집도 다 보면
옆인데.
예.
다른 데서 받아다 쓰는 떡들이 많잖아요.
예.
저희는 거의 대부분 다 직접 만들어서 그래서 양을 많이 못 하는데
직접이요. 예.
가 바빠.
그래서 다른 데는 뭐 방부제나 다른 이런 걸로 해서 오랫동안 안 굳어요.
쑥 향이 들리고요.
근데 저희는
아, 떡도 방부제 넣는 거예요?
하루 지나면은 굳어요.
와.
쌀이기 때문에.
처음 알았네요. 방부제.
예.
자,
빵만 넣은 줄 알았 떡도.
그래서 건강식품이라는 거예요.
시식을 놓을 테니까 하나씩만 맛보셔.
아, 떡도 방부제가 들어가구나.
어우, 그럼요.
나 오늘 특종 잡았네.
완전 <laughs> 근거는 묻지 마세요.
<laughs>
잘 몰라요.
예, 예.
근데 말랑말랑한 건 이유가 있겠죠.
우리 떡집 이름이
네.
예, 그렇죠.
우리 이거를
또 괜찮은 것도 있고, 오래 안
그거는
5,000원 지날라
가더라고요, 또. 어떤
오래 안 가는 게
계시요? 네네.
정답이에요?
100% 쌀이고요.
아,
그 말랑말랑한 게 막 3일, 4일씩 가는 거는 안에다가 굳지 않게끔 약품 처리한 거예요.
예. 아, 그런 거예요?
네.
아니, 바카스는 왜 여기다 놔둔 거예요?
아, 네.
손님이
아, 손님이, 야.
이거
쑥도 직접 캐시나 보네.
그러면 아, 요거 봐봐.
오. 예.
이게 똥땡이가 다요.
아, 그러네. 사모님 가 계시네.
똥땡이가 다요. <laughs> 하는 데가 없어졌네.
시식을 하나 해보고.
이거는 동동치야. 이거는 콩가루. 어떤 걸 좋아해? 맞아, 배불르게 내가 만들었지. 아, 그럼 이게 좋아. 네. 이게 덜 달거든.
우리 아까 들어온 데가 여기야?
이체했어, 이체. 그러니까.
찍어드릴게요, 그러면. 예. 꼬칠 하나에 2, 3치, 둘둘 삼치.
어르신 토끼만 가져왔어요?
예, 예.
예?
토끼 사러 왔어요?
아니, 저 좀 찍으러 왔어요. 선전제 하려고. 얼마씩 팔아요?
15,000원이요?
한 마리에?
예.
예.
그런 사람들이 많아.
토끼는 얼마예요?
어느 거요? 미니 토끼 한 짝에 4만 원. 2대1.
염소까지 나왔네.
예?
병아리 이쁘네.
병아리 사세요.
안녕하세요. 얼마씩 팔아요?
3,000원이요.
한 마리에? 다 병아리.
얼마예요?
3,000원이요. 두 마리만 사. 네.
두 마리나 세 마리 사. 한 마리는 안 돼. 한 마리는 쓸쓸해서 죽어.
네,
그 무슨 색, 무슨 노란색이랑 무슨 색 살 거야?
요거하고 까미하고 이렇게 사, 이렇게.
이렇게 까미하고?
봐봐.
아, 이렇게? 색깔 괜찮다.
봐봐.
어때?
까미, 얼룩이. 어우, 예쁘네.
이렇게 세 개 살까? 그 모이랑 뭐 이런 것도 같이 있나요?
네, 있어요. 여기 있어요. 사료. 이렇게 사료.
이거 얼마큼 줘요?
이거 사료 3,000원인데, 알아줄게.
네.
오전에 한번, 오후에 한번 이만큼만 주세요.
한 마리당 아니면 세 마리 합쳐서요?
네, 세 마리 합쳐.
아, 그만큼만?
그런 데다가 조금 동경이다, 이만한 데다 주세요.
아, 그냥 물 떠다 놓으면 알아서 먹나요?
예, 예. 큰 데다 주면 안 돼. 딱.
그러면 세 마리에 3,000원이고 모이 3,000원 해가지고 12,000원이요?
12,000원. 예.
시장 같은 거.
혼자인데 그.
네, 괜찮아요.
아저씨 내 얼굴을 찍으시면 안 돼.
예, 얼굴 안 나와요.
아, 이 미국에서 전화 와갖고 난리야 지금.
아, 그래요? 미국까지 선전됐네요.
우리 미국에 이제 김 목사, 김보라 목사가 있는데 텔레비에 나왔다고 난리는 미국에서 전화 와가지고 뭐 그런 거를 하시냐고.
아,
아이고, 내 창피해 혼났어.
그 정도 돼요. 그래서 걔만 안 죽는다. 아니면 여기서 골라도.
자기는 뱉다 가면 다 죽잖아.
네, 어차피 됐다가 아니면 이렇게 해서 마음에
용봉타.
뭐 이거
내가 더 낫.
얼마씩 하는 거예요?
키로에 5만 원인데 달아볼까 놀리면 소뚜껑 보고 놀랜다는 거 물으면 잘라진다는
예. 5만 원.
어우, 큰일 나요, 이거.
거 조심해야 되고 큰일 났는데.
아, 그래서 잡는 법이 있네. <laughs> 그걸
어우, 애들이 너무. 1kg 800.
한번 해봐봐요.
2kg 300. 엄마 10,000원 받으세요. 몇 킬로세요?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그 소중한 한 표 눌러주십시오.
예, 옛날 많이 먹어봤지.
얘는 원래 못
내려왔다가 어디서 다.
10,000원. 이게 10,000원 같아요. 백설공주에 요대로 6개월에서 1년 보는 거. 일주일에 한 번씩 물만 주면 돼요. 10,000원짜리 5,000원에 깜짝 세일하는 거예요. 5,000원에 달려.
많이 사랑해주냐? 많이 사랑해주죠? 혼자 나왔어? 맨날 혼자 죽어.
난중에 이거 최고 비싼 거. 아저씨 요것도 예뻐. 아니 그런데 우리 요 좀 보세요. 요. 가서 그냥 바구니 같은 데 갖다 이리 꼽아놓으면 집안이 1,000원씩 해드리지. 나 말 듣고 갖다 키우고. 그러면 요거 하나 갖다 섞어드리고. 이거 5,000원, 이거 아주 12,000원짜리예요. 이게 10,000원씩. 종자가 틀려 아저씨. 5,000원짜리 저런 데 거고 우리는 천지 만지 차이야. 이것도 10,000원짜리 8,000원 두 개 15,000원. 이거 다 12,000원씩 하는 거예요. 오늘 장이 너무 안 돼. 말일장이라 너무 안 돼. 그래갖고 이게 싸게 해드리는 거야. 자, 8,000원, 8,000원. 그것도 아저씨 진짜 그거 어디서 못 만나. 너무 커서 이거 이쁜이한테 없어. 왔다가 가고.
이게 피메, 이거예요? 얘가 피메.
아니, 요거요. 난중에 이거 제일로 비싼 난이에요.
그거 예뻐. 근데 그 거기서 좀 비쌌잖아.
뭐가 비싸?
3년간 저는 3년 전에도 요 자리고 지금 현재도 3년 전에 여기까지. 6개 1,000원. 6개 1,000원. 1,000원씩.
아니, 지금 심어도 괜찮아요. 너무 안 늦었나?
안 늦어요. 올해.